성추행 피소를 당한 장경태 의원을 둘러싸고 민주당에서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추행 사건 자체를 떠나서요, 이 사건을 바라보는 당내 진영 논리가 지금 작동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장경태 의원은요, 정청래 당대표의 최측근 중에 측근이죠. 정청래 대표한테는 사실 친한 의원들이 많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대표적인 본인의 최측근이고 서울시당 위원장을 현재 장경태 의원이 맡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내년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서울에서의 여러 지방의회 의원들의 공천권을 쥐고 있는 그런 장경태 의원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이 더군다나 1년 전에 일어나다 보니까 시기나 이런 것들이 미묘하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당내에서도 반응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장경태를 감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청래당을 지지하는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정청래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장경태 의원을 감싸고 있습니다. 반면에 친명 인사들은요, 탈당하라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장경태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면서 민주당 내에서는요, 김민주 의원 등을 비롯해서 장경태 의원의 지지를 지금 보내고 있고요. 반면에 친명 성향을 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장경태 의원에 대해서 당장 탈당하라 맹폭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성추행 사건, 당연히 이에 대한 사실관계 수사를 통해서 명확히 밝혀져야 되긴 하겠지만요. 이 사건을 바라보는 민주당 내 시각이 다른 점은 굉장히 흥미로워 보입니다.